배그, 로아, P의 거짓. 다음 대한민국 게임대상 대통령상의 주인공은? 대한민국 게임대상, 이건 그냥 상이 아니야. 무려 대통령상이 걸린 한국 게임계의 올해의 왕자야. 천구백구십육 년 첫 대상은 피와 기티투. 그 뒤로 왕도의 비밀, 그리고 레전드의 시작 리니지가 등장했지. 이천 년대 초엔 포트리스투, 창세기 전 삼, 그라나도 에스파다, 그리고 국민 에프피에스 서든어택까지 진짜 전설들이 쏟아졌던 시절이야. 이천팔 년엔 아이온이 와우를 밀어내며 대상을 차지했고 이천십 년엔 마비노기 영웅전이 무려 육관왕을 먹었지. 그 뒤로 블소, 아키에이지, 레이븐, 히트, 그리고 배틀그라운드까지 피씨와 모바일이 번갈아 왕좌를 차지했어. 이천십팔 년엔 검은 사막 모바일, 이천십구 년엔 로스트아크가 육관왕으로 시대를 마무리했지. 그 뒤로는 모바일 시대, 브이포, 오딘, 던파 모바일이 이어졌고 드디어 이천이십삼 년 한국 콘솔의 희망, P의 거짓이 대상을 차지했어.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 모두가 예상했던 스텔라 블레이드 대신 나 혼자만 레벨업 어라이즈가 대상을 가져가면서 시상식이 완전 시끌시끌했지. 그래도 스텔라 블레이드는 상을 싹쓸이하며 진짜 주인공은 나야라고 말한 셈이야. 자, 이제 남은 건 하나. 올해는 누가 대통령상을 가져갈까?